자, 반갑습니다. 일단 해설 신청해주신 두 분께 감사드리고요. 언레일드 쉬움 speedrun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위랑 아래 letterbox가 되게 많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언레일드에서는 세로 해상도를 길이를 줄이면은 가로의 비율, 화면 비율이 더 길어지면서 양옆이 더 많이 보이게 됩니다. 맵이. 기존 해상도 십육 대 구로 할 때에 비해서 좀 더 많은 정보량을 얻을 수가 있게 되어요. 그리고 솔로 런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여기 명령들이거든요. 이 회색이 철을 캐도록 로봇을 시키는 거고요. 이 나무색은 나무를 캐게 시키고, 요거는 이제 다리를 깔아라. 이거는 물을 길어와라. 기차가 과열이 될 때가 있는데 그 과열을 되지 않게 양동이 물로 시키는 거죠. 이거는 이제 다이너마이트를 가지고 있으면은 다이너마이트를 쓰라고 시키거나, 다이너마이트가 없을 때 다이너마이트를 채워라. 두 가지의 명령으로 쓰일 수 있어요. 주로 싱글에서는 다이너마이트를 우리가 먼저 집은 다음에 다이너마이트를 채우라고 에이아이, 에이아이한테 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다이너마이트를 조금이라도 더 빨리 굴리기 위해서예요. 요거는 이제 물이나 아니면 용암지대 같은 데에서 다리를 만들라고 시킬 때 쓸 수 있는 건데 거의 쓰지 않고 플레이어가 직접 만들고요. 이거 두 개는 이제 기차 부품들에다가 재료를 채우란 뜻이거든요. 언레일드는 일단 기차의 그 칸들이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나무나 철 등을 필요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채우라는 소린데, 황색 수납함은 선로를 만드는 데 더 우선을 우선시하라고 명령을 주는 거고, 검은색은 선로 외에 이제 다른 기능을 가진 차들의 재료를 우선적으로 채우라고 이제 오더를 내리는 식이에요. 기능을 먼저 채우게 하기보다는 선로를 먼저 만들게, 우선적으로 만들게 하는 이 명령어를 주로 쓰는 편이, 편입니다. 이제 게임을 시작하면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타이머는 저게 꽉 찼을 때 시작. 처음에 시작하는 맵은 초원이에요. 초원에서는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차들의 기능이 되게 적습니다. 초반에는 이제 에이아이랑 플레이어가 재료를 캘 수밖에 없는데, 이제 그 재료들을 어떤 식으로 최적화를 해서 갈지. 에프오를 누르면은 주변에 있는 동물이나 도둑들을 노리게 합니다. 네. 지금은 아까는 소가 가장 가까이 있어가지고 소를 먼저 죽였는데, 이제 남은 도둑들을 처리하러 가는 모습이죠. 어, 기차가 저기 파란색 탱크차가 빨개지면서 자기가 물이, 물이 필요하다고 알려주고 있죠. 자, 나무를 일단은 다리 좀 만들어 줄게요. 어느 맵이든 중요한데 초원에서는 볼트를 최대한 다 먹는 게 중요합니다. 맨 위에 미션이 서른한 개, 서른한 개 이하의 길 트랙을 사용하라고 나와 있죠. 최단 거리로 최대한 선로를 짜라는 소린데 일단은 그거를 들어줘야 할 것 같네요.
자, 일단은 위쪽에 이거 노란색 보이시나요? 이 녀석이 이제 여기 볼트라는 녀석인데, 저 녀석이 있어야 게임에 있는 기차에 업그레이드를 할 때 그 자원이라고 보면 돼요. 자, 일단 선로를 연결해 주겠습니다. 선로를 최대한 빠르게 연결하면은 기차가 이렇게 가고요. 이제 일 스테이지를 지났을 때 해야 할 거는 이 녀석이 이제 제작차거든요. 노란색에다가 재료를 넣었을 때 여기서 다리가 만들어지는데 이, 다, 이 선로를 최대한 빠르게 가져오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맨 앞에다가 제작차를 놓습니다. 이 위치는 항상 바뀌지 않을 거예요. 만약에 다이너마이트 차, 다이너마이트 차가 있으면 다이너마이트 차를 가져와 줘야 되고요. 지금은 없, 없네요. 일단은 제작차 업그레이드. 제작차 업그레이드 해주고 저기 하나짜리는 업그레이드 하지 않고 그냥 갈게요. 자, 이번에 미션은 하나의 물자에 더미를 스무 개 쌓기네요. 철이든 나무든 요런 식으로 쌓아주면 된다는 소리예요. 사 번을 이렇게 양동이 마크를 띄우면은 에이아이가 물을 길어와 줍니다. 다시 나무를 눌러서 나무를 캐게 시키고요. 자, 세 개. 네. 저 미션은 좀 시간이 많이 걸리는 미션이라서 엔간하면은 안 하는 게 좋은데, 지금 초원 같은 경우에는 볼트를 최대한 많이 챙겨둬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챙겨, 챙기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좀 자원 낭비가 많이 되는데 이가, 이런 경우는 사실 위쪽으로 꺾었으면 좀 더 좋았겠네요. 이 부분은 약간 좀 판단, 판단이 아쉽다고 볼 수 있겠어요. 뭐 선로는 당연하지만 직선으로, 직선으로 파괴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가 일단 먹어야 될 게 과급차, 과급차 아니면은 다이너마이트 차인데, 일단은 과급차가 있으니까 과급차를 가져올게요. 저 녀석이 이제 양옆에 달린 차들의 기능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요소인데, 지금처럼 이렇게 철을 여기다 깔아 놓으면은 전력을 공급하면서 일 단계 기능이 더 업그레이드 된다. 오버클럭이라고도 뭐 볼 수 있겠죠, 어떤 편으로는. 그리고 보시면 저기에 뭔가 좀 색다른 게 보이기 시작하죠. 이제 각 맵마다 저렇게 주황색으로 된 특수한 볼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 볼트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화성에서 엔딩을 보기 위한, 엔딩을 보기 위한 엔진을 사는 게 목표예요. 나무를 좀 더 갖고 와서 여기, 여기를 연결해주면은 곡괭이를 들고 먹으러 갈 수 있겠죠. 볼트가 지금 네 개가 있어가지고 다른 지역으로 넘어갈, 넘어가는데 필요한 볼트 수인 네 개를 충족을 하고 있는데, 이게 혹시나라도 다이너마이트 차나 이런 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거를 하고 나서 그 만약을 대비해서 지금은 요거를 가져가는 선택을 하려고 해요. 부품이 나왔을 때 그거를 먹어두지 않으면은 좀 안 나오게, 안 나오는 그런 딜레마에 많이 빠지더라고요. 최대한 먹을 수 있는 거는 먹도록 하자. 초원 세 번째 맵을 돌았습니다. 우선 엔진을 최우선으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를 해주고요. 근데 다이너마이트가 없네요. 이러면은 넘어가야겠죠. 도착지는 우상단이네요. 이제 제가 에이아이한테는 지금은 주로 일을 시키고 있는데, 이제 어떤 거를 먼저 캐야 하는가, 같이 캐야 하는가, 아니면은 에이아이만 시켜서 되는가, 이런 걸 계속 판단을 해야 되는 게 주요 쟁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근데 이번 볼트는 상당히 좀 애매한 곳에 있네요. 저기 선로를 알아서 깔으라고 시키고 싶다. 이렇게 다리를, 다리를 누르고 여기 어디로, 어디로 깔아야 할지 그런 걸 시켜두면은 에이아이가 알아서 저걸 깔아줍니다. 어, 드디어 다이너마이트 차가 나왔네요. 바로 달아줍니다. 다이너마이트 차는 철 하나를 제물로 받쳐가지고 다이너마이트를 만들어주는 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이너마이트 차를 이제 만드는 순간 재료의 수급을 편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공업으로 직접 짜는 거, 직접 캐는 것보다는 도구를 이용하는 게 좀 더 빠르지 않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재료가 수급이 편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이너마이트 차랑 과급차가 붙어 있으면 이렇게 철을 과급차에 붙여주면은 다이너마이트를 좀 더 강력한 효율로 쓸 수 있게 됩니다. 이래서 이제 과급차가 있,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아까 주황색 볼트에서에 대해서 설명이 조금 부족했던 것 같은데, 주황색 볼트는 이제 매 맵마다 세 번째 스테이지, 세 번째 스테이지에서 나와요. 사막에서는 이렇게 낙타가 있는데 물이 채워져 있으면은 물을 먹습니다. 네, 의도는 아닌데 지금 보여드, 보여드리면은 낙타가 물 냄새 맡고는 그냥 바로 가버렸죠. 바로 가서 물을 먹어버렸죠. 여기서 다이너마이트 업그레이드가 나오면 좋습니다. 네, 나왔네요. 다이너마이트 업그레이드를 바로 싹 다 붙여주고요. 하나는 되도록 남겨둘게요. 왜냐하면은 세 번째 스테이지에서 네 개를 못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다이너마이트를 가져가게 시키고, 전 여기서 다이너마이트 뻥. 그리고 다이너마이트를 잘 쓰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일자도로 같은 거를 만들어 두고 다이너마이트 턴이 됐을 때 다이너마이트를 쓸어, 쓸어 가는 거, 요런 느낌으로 일자도로를 만들고 쓰시면은 좀 더 다이너마이트가 폭발적인 효과를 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주황색 볼트 위치 확인하고 이게 약간 미봉책적인 건데 물차랑 과급차가 연결이 돼 있으면은 과급차에다가 철을 얹어서 전력을 기동, 가동하면은 물을 먹을 수도 있어요. 다이너마이트 집어가고 다이너마이트 채우게 하고, 좀 이게 포인트예요. 다이너마이트를 집고 나서 이제 다이너마이트 명령을 넣는 거죠. 저 주황색을 먹기 위해서는 나무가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세 칸쯤 가져, 가져올게요. 여섯 칸. 음, 여기 가려서 안 보였는데 이 위치로 갈 수가 있었네요. 다음으로 넘어가야 돼요. 런하면서 가장 많이 날 수 있는 사고가 주황색 볼트. 매 세 번째 스테이지에서 주황색 볼트를 먹어야 하는 거를 게임에 집중하다 보면은 이게 내가 먹었나 안 먹었나 가물가물할 때가 있어요. 그게 가장 사고가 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약간 조금 그 상황이 되면은 저도 당연히 집중을 하고 해야겠지만 혹시나라도 까먹을 수가 있는 일이라서 해설분들이 가능하면 이제 주황색을 먹었나 안 먹었나 카운트를 해주면 좋겠다라는 그런 주문도 해보고 싶긴 하네요. 이게 주황색 볼트가 노랑색이랑 거의 비슷, 비슷비슷하다 보니까 주황 볼트랑 노랑 볼트의 차이는 이제 노랑 볼트가 볼트를 하나 올려주고 주황색이 두 개를 올려준다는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근데 이제 내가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그거를 구별할 방법이 현재 게임 내에서는 없거든요. 맨 마지막에 화성 가서 알아보지 않는 이상. 근데 이제 화성 마지막 가가지고는 그 전 스테이지에서 주황색 볼트를 안 먹었다는 걸 확인을 하면은 이미 그 순간은 런이 터진 거기 때문에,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만약을 위해서 대처용 세이브 파일도 만들어 놓을 예정이긴 합니다만 혹시나라도 가능하시면은 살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설원은요, 이런 식으로 눈이 깔려 있죠. 이 양동이를, 양동이에 물을 채우면은, 그리고 저기 설인, 설인 나타났네요. 설인은 이제 저렇게 스킬 같은 느낌으로 stomping을 하는데 그 주변에 있으면은 물건을 떨궈요. 가지고 있던 물건을. 가능하면은 빨리 제거해 주는 게 게임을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다. 네, 가끔 이렇게 눈이 내릴 때도 있습니다. 눈 위에서는 이제 이동 속도가 저하되고 서 있거나 아니면 양동이에 물을 채워서 이동을 하다 보면은 눈이 채워지긴 하, 눈이 치워지긴 하는데요. 근데 이제 그럼에도 되게 사람을 짜증나게 하는 요소라서 개인적으로는 꽤나 많이 방해를 받는 맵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으, 어, 이 맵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 저거 눈 내리는 거는 좀 알엔지 같더라고요. 운 좋으면 안 내리는데 운 나쁘면 내리는? 그나마 좀 약간의 장점이라면은 에이아이가 저렇게 눈 때문에 잘 못 가고 있는 상황이면은 약간 버그 같은 느낌인데 그냥 멀, 원격에서 선로를 갖다, 선로를 갖다 채우더라고요, 재료를. 네, 방금 보시면은 터졌죠. 열-, 엔진이 저렇게 터질 때가 있어요. 불이 났을 때. 이게 이제 화물차 재료를 좀 더 많이 스택을 쌓을 수 있게 해주고요. 이제 다음으로는 진공차. 진공차라는 녀석을 찾아야 됩니다. 진공차 아니면은 과급차. 모든 플레이어가 나무 자르기. 다이너마이트로 터뜨려도 성공합니다. 네, 다이너마이트를 들었을 때는 저거 예티 공격을 조심해야겠죠. 왜냐면 예티가, 예티한테 저거를 stomping을 맞으면 다이너마이트를 떨굴 수 있기 때문에. 네, 가끔 뭔가 부디, 돌진으로 부딪힌다든가 하면은 에이아이가 저렇게 이거 환한 마크 띠꺼운 거 띄우면서 잠깐 동안 아무 행동을 안 하거든요. 그거를 이제 다른 명령을 바로바로 넣어주면은 얘가 바로 움직입니다. 먹을 수 있으면은 볼트는 먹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어우, 정말 매번 하지만 정말 지독한 맵이에요. 지금 진공차가 안 나오고 과급차가 나왔는데요. 이 과급차를 한 번 더 연결하면은 좀 더 강한 다이너마이트가 되거든요. 최근에 메타가 바뀐 게 저렇게 과급차를 하나 더 양옆에 이으면서 보라색 다이너마이트로, 왜냐면 일반 멀리 멀리 가는 거 그쪽으로 기록을 재는 사람들은 다이너마이트 차를 두 개를 한다든가 하면서 게임을 하는데, speedrun에서는 한정된 볼트로 이걸 해야 되다 보니까 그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아예 과급차를 하나 더 사가지고 다이너마이트 하나를 더 강화시켜서 한다, 뭐 이런 느낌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게임을. 다이너마이트는 항상 가져올 때마다 채워, 채, 채워놓게 시켜야 되고요. 이제 해야 할 거는 주황색 볼트를 찾아야 돼요. 삼십 개 쌓기 저거는 안 할게요. 안 해도 될 것 같으니까 안 할게요. 재료 쌓기 미션은 너무 이 재료, 재료가 고플 때나 써야 되는 거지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 요소라서. 일단은 설원은 지옥에서 나가도록 하죠. 요거 해주고 이제 과급차 업그레이드, 과급차 업그레이드를 여기다가 해줄게요. 이제 화산 맵의 특징은 이런 식으로 시작할 때마다 맵이 가로막는 경우가 있어요.
맵이 가로막아가지고 이거를 빨리 길을 만들어서 선로를 뚫는 게 중요합니다. 방금 되게 위험했어요. 저 검은 벽에다가는 못 깔거든요. 이제 에이아이한테 시킬 일은 앞, 앞길을 미리 닦아놓는 거. 에이아이가 길을 미리 이렇게 해놓으면은 전 이제 가서 다이너마이트 깔아, 깔고 빠르게 진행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 된다. 아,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 용암지대를 건너가려면은 철로, 철로 다리를 깔아야 합니다. 저 위쪽에 있는 노란색 볼트는요, 시간상 안 먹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저런 식으로 너무 위치를, 시간을 잡아먹는 것 같은 그런 위치는 안 먹으라는 게 맞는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이너마이트 다섯 개도 시간상 현실적으로 쓸 수가 없어요. 자, 우리 이제 진공차, 초록색 차 있거든요. 그 녀석이 재료를 빨아들이는데 그 녀석을 가져가는 게 제일 중요 과제가 되겠습니다. 진공차, 네, 이 초록이가 진공차입니다. 하는 역할은 재료를 빨아들여 가지고 다리를 자기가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좀 더 저게 있으면 좀 더 편해져요, 일이. 진공차가 있으면 아무래도 일을 대신해 주기 때문에 되게 살기가 편해집니다, 살림살이가. 그리고 잘 보면 여기 뭐, 여기 뭔가 위화감 있는 게 있잖아요. 저 녀석이 이제 열차에 붙으면은 불을 붙입니다. 방화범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되게 사람을 귀찮게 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제거해 주는 게 좋아요. 어휴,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여기 주황색 보이시나요? 네, 이거 안 먹었으면은 런이 천국으로 갔겠네요. 우주 갑니다. 우주부터는 이제 그냥 움직이고 싶으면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보시면은 산소 측정기 뭐 이런 비슷한 게 보이는데 저게 이제 다다르면은 산소가 부족해서 애가 죽게 돼요. 그래서 에이아이들이 은, 은근히 자주 자주 잘 죽어요. 자기 그 칸 파악 못하고 그냥 계속 활동하다가 죽는 그런 경우도 있어서. 아, 그리고 실수를 했네요, 제가. 원래 이 우주를 오게 되면은 저기 맨 뒤에 있는 물차, 물차를 두 번째로 옮겨야 돼요. 두 번째로. 그렇게 해야 이제 산소를 받을 수가 있어서 요렇게 해야 돼요. 물차가 두 번째, 제작차가 첫 번째, 그리고 화물차가 세 번째. 이거, 이거 잊고 나서 바로 달려서 노란색 볼트 먹어줍니다. 참고로 기차가 이렇게 다 역에 도착하면은 가도 안 먹어지기 때문에 빨리 움직여야 돼요. 제작차 삼 단계 찍어주고 진공차 이 단계. 삼 단계 찍을 수 있는데 안 찍는 이유는 혹시나라도 미션을 못해서 네 개를 못 만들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좀 비상.
빨리 연결을 해주고 다리 만들어주고 살았습니다. 네, 지금처럼 이런 금박한, 긴박한 상황에서 제가 미션을 확인을 못하고 넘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세 번째 스테이지 들어가기 전에는 볼트를 하나 이상 놓고 가는 거예요. 하나 이상 남겨두고 가고 있어요. 여기다 하나 하면은, 그리고 다이너마이트 데리고 가서 데리고 가서 깔고 도망. 아래쪽에 길 만들어주고 우상단에 주황색 볼트 있는 거 확인. 음, 화성 갈 거니까 하, 할 거면은 이거 연결하고는 위로 달립니다. 달려서 먹고 내려오면은 완료. 화성 갑니다. 아이고, 큰일 났다. 제발 깔아줘. 에, 위험했는데 다행이네요. 네, 저런 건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통로를 살짝 미리 만들어 둬가지고 진행을 편하게 해줘야 할 것 같고, 여기 깔면은 네, 요렇게 왼쪽으로도 지나갈 수 있게 되었고요. 사 번 눌러서 이번에 양동이 좀 갖고 와달라고 해야겠네요. 양동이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이 귀찮은 거를 다 처리를 해야 합니다. 저 연두색 벽들, 멜론색 벽, 벽들은 곡괭이질이나 도끼질로 처리를 해야 합니다. 화성의 특징, 화성의 특징은 저런 식으로 이제 다이너마이트로 한 번에 해소가 안 되는 통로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나온다는 거. 먹을 수 있으면은 이거 먹으면 좋긴 해요. 되게 빨라집니다. 되게 잘 먹습니다. 진공차 삼 단계. 여기 클린 해주고 여기 통로 좀 미리 만들어줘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파기 시작하겠습니다. 약간의 쓸데없는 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드리자면은 요거를 땅, 땅 하면은 여기 없어지면서 좀 더 빨리 지나갈 수 있게 됩니다. 물론 마지막 스테이지에선 쓰면 안 되고요. 역에 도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왜냐면은 그 사야 돼, 사야 되거든요. 잠깐만요. 살짝 비상이네. 주황볼트가 하필 왜 저기 있냐. 어, 일단은 이렇게 테러 좀 만들어 놓고 이으면 끝. 재밌네요, 맵이. 대기에서 네, 마지막 엔진 깔고 이 바가 꽉 차면 종료하면 되겠습니다. 엔딩 스태프롤이 나오는 마지막 역이고요. 그냥 아무것도 안 들고 있어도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다이너마이트를 깔아가지고 폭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언레일드에 대해서 제가 배웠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스런 쪽에 대해서 필요한 사항은 거의 말씀을 드렸다고 생각이 되긴 하는데, 혹시나라도 물어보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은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질문 주시면은 아는 선에서 답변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언레일드 가이드였습니다. 고맙습니다.